요즘 온갖 분양 광고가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는데 유독 평택 트리플 큐브만 뜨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평택? 지금 평택은 대기업들의 총 200조 투자로 100만의 임대 수요가 예상되고 그 중심에 트리플 큐브가 분양되기 때문이죠. 전세대 발코니 타입과 풀 옵션, 분리형 1.5룸의 혁신 설계, 다양한 호텔식 특화 서비스를 자랑한답니다.
놀랍네요. 교통 편의는요?
더블 역세권으로 수서역과 강남역까지 3, 40분대로 출퇴근 가능. 실투자금은 2천만 원대로 저렴하답니다. 또 쓸 때는 별장처럼, 안 쓸 때는 임대 수익으로 월 임대 수익은 54만 원 정도. 상담은 1588-6940. 지금 연락주세요.